아, 예쁘다. 너희들 진짜 귀엽고 예쁘다. 어머, 얘들도 봐라. 들꽃이 이렇게 예뻤나? 어머, 이 냉이 봐라, 냉이. 아이고, 나도 꽃이다, 나도 꽃이다. 그러는 것 같네. 어머, 괭이 밥풀꽃 진짜 예쁘다. 너무너무 예쁘다. 이야. 민들레도 있다, 민들레. 아이고, 민들레도 예쁘고, 아이고, 꽃대국만 남았네. 노란색이 이렇게 예뻤나? 아이고, 예뻐라. 스노우, 너 왔어? 스노우, 너 왔니? 스노우, 스노우, 스노우. 다 봐야지. 스노우, 우리 잘생긴 스노우. 어이구, 하품도 하고. 오늘 진짜 따뜻하다. 그동안 바람 불고 봄이 봄 같지 않더니 오늘은 그냥 꽃도 고요하게 얌전하게 피네. 너희들 정말 예쁘다. 잘 놀아라. 아유, 배고파. 난 밥 먹으러 가야겠다. 오늘은 5월 9일 주일입니다. 교회 다녀오면서, 와, 이 하늘도 봐. 너무너무 좋다. 우와, 우리 찔레 여기 꽃 피면은 그냥, 오, 그리고 열매 맺으면, 오, 헛개나무. 이야, 멋있다. 행복한 오후 되세요. 스노우, 난 밥 먹으러 간다. 안녕. 안녕.